언니 멤버들이랑 사는 거 힘들었지?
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너무 좋아. 이렇게 하면.
아, 힘든 게 있지.
너무 좋아. 행복해.
언니 나랑 룸메이트 하던 시절이 그리워?
그리워. 그리워.
아니구나.
아니야, 내 귀가 아니야. 내 귀 여기야.
야, 기계네, 기계, 지수. 대답 기계야.
좋아.
언니 사실 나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?
아니야.
야, 차라리 맞다고 해라.
야, 기계네, 기계야.
이렇게 뭔가 쪼는 느낌.
누가 만든 거야?
차라리 맞다고 하고 움직여.
누가 만든 거야?
아까 소민이 춤출 때 약간 꼴보기 싫은 적 있지? 아까 소민이 춤출 때 약간 꼴보기 싫은 적 있지?
아니? 이거 왜 이래?
아니, 왜 이렇게 움직여?
너무 움직이는데, 제니야?
아니, 제니 뭐야?
나 미쳤나봐요.
이 블랙핑크 이번 그 마지막처럼 진짜 무대마다 마지막에 포즈를 하잖아요. 그거 약간 핑크스러워요.
이게 사장님께서 원래 저희가 처음 안무를 받았을 때는 이렇게 다 같이 LOV였는데 사장님께서 네, 이렇게 손으로 만드는데 사장님 오셔서 이거 아니라고 이렇게 바꾸자고 이렇게 바꾸자고 이렇게 바꾸게 됐는데 이제
아, LOVE. 그때 이게 좋을 것 같아. 아니면 나 그거 못할 것 같아. 뭐였어요?
저희는 다 약간 이거
<laughs> 다른 걸그룹 막 이렇게 하는데 막 이렇게 하는데 막.
자, 갑니다. 음악 주세요.
노래방에서 정말 이렇게 논대요, 블랙핑크가.
떠나지 말자 내 말, 연락도 말라 내 말.
박자가 안 맞지?
진짜 그대로 할 거니 그게 아닌데.
저기 뭔지 다가도 그리워 너 없이 못 살아.
가야지, 가야지.
Give me a call, baby, baby. 지금 바로 전화줘. Give me a call, baby, baby. 매일 날 기다려. 사랑한다고, 사랑한다고. 문자라도 남겨줘. 날 울리지 마. No.
Call me.
감점, 감점. 감점.
Call me, tell me,
말해줘.
Tell me.
말해줘.
Tell me, hold me, 가난한데 Give me a call, baby, baby. 다시 나를 찾아줘. Give me a call, baby, baby.
아이구야, 이거 오래 걸리겠다.
천만대군 링카 퐁퐁 꺄!
1, 2, 1, 2.
링카 퐁퐁 꺄!
아니에요? 아닙니다.
꼭 자자!
1,
링카
따!
2,
뀨!
뽕뽕 꼴로 꼴로.
뽕뽕 아니에요?
뭐예요?
자, 뽕뽕 아닙니다.
천만대군!
어?
천만대군!
천만대군 1, 2, 자, 2, 자,
천만대군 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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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!
뭐요? 꼭꼭꼭 뭐요? 꼭꼭꼭 뭘 예.
꼭 맞추고 싶다.
자, 양현석. 자, 양현석. 5, 4, 2.
YG, 돈 많아, 강아지, 유진이, 현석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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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석이. 돈 많아, 돈 많아, 현석이.
돈 많아.
돈 많아. 와, 지금 거의 비슷했어, 지금.
아, 승현이구나.
자.
현석이가 아니라.